야, 자기야 이거 봐봐. 볼탑을 이용해서 자동 급수. 물이 올라가고 에어가 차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거품이 뿔꾹 하고 뿔꾹 하고 한번 빠집니다. 자, 그리고 어, 거품 빠진 거 봤지? 어? 자, 삼십육 도, 사십 도 이상이 올라갔죠? 야, 여보, 대단. 오십일, 오십이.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제가 오늘 뭐를 할 거냐? 자, 두, 딱 보면요, 아, 라디에이터 두 개가 지금, 아, 제가 쓰는 거예요. 그냥 사온 게 아니라 지금 라디에이터를 설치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화목 난로 보일러에 저 라디에이터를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아, 그 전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거 잠깐 한번 설명드려볼까봐. 자, 여기에 올라와봐. 더.
여기?
어, 가까이에 보시면은 여기가 화구입니다. 화구. 조금 떨어져 봐. 요렇게. 자, 나무를 여기다 집어넣고 거꾸로 타는 드럼통 화목 난로 겸 보일러입니다. 보일러. 난로도 되고 보일러도 되고. 자, 그러면은 불이 여기서 쑥 타가지고 여기 보면은요, 보일러 온수통입니다. 온수통. 온수통에 가열이 돼가지고 물이 부글부글 끓어, 끓어가지고, 어, 여기로 찬물이 들어가고 여기로 뜨거운 물을 빨아 올리고 쭉 해갖고 이 수된 주름관을 통해서 여기 작업장 있잖아요. 아, 이 작업장 바닥이 겨울에 일을 하려면 추워요. 그래서 보일러를 깔았습니다. 보일러를 한 오십 미터 되는 걸 가까이 한 사십 미터 이상 깔았고요. 자, 보면은 여기가 퇴수 되는 곳입니다. 퇴수 되는 곳. 퇴수 라인이 해가지고 퇴수가 이렇게 통해서 다시 이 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면은, 자, 여기에, 아, 겨울에 이, 아니, 여기 앉아서 춥다고 나무를 계속 집어넣어요. 근데, 아, 여기가 물통이고 보일러 이제 물이 데펴지는 데고, 여기서 물이 데펴지는 게 보온을 해봤자 여기밖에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불을 한참 떼다 보면은 미적지근한 물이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다가 미적지근한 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주 그냥 뜨끈뜨끈한 물이 들어갑니다.
맨날 왔다 갔다 하네.
물이 되게 뜨거워요. 그래가지고 조금만 불을 세게 떼다가 보면은 물이 부글부글 끓어 넘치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 저 라디에이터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뜨거운 물이 일차적으로 여기가 더 바닥이, 작업장 바닥이 더 뜨뜻해야 되니까요.
물 없네.
뜨거운 물로 한 바퀴를 삥 돌리고 나오는 퇴수구 있잖아요. 퇴수구. 자, 불을, 난로를 한참 떼다 보면 여기도 손으로 잡지 못할 정도로 뜨거워지고요. 작업장 바닥은 육십 도 이상이 올라갑니다. 그 쇠 온도 찍어봤을 때. 그래가지고 불을 장시간 뗐을 때 뜨거운 물이 또 여기로 바로 들어가니까요. 이 온수통이 부글부글 끓어요. 막 백 도 이상이 돼요. 그래서 저 라디에이터로 통해서 공기도 조금이라도 더 데펴주고 또 조금이라도 어, 차가운 물이 이러다가 들어갈 수 있도록 라디에이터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요, 아, 제이 발열통이고요. 공, 연기가 여기로 올라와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올라와서 공기가 여기가 고구마통이 이렇게 있으면은 아래 위로 연기가 쫙 빠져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복사열을 이용을 해서 고기나 고구마가 타지 않고 아주 맛있게 익습니다. 자, 근데 오늘 라디에이터를 두 개를 딱 연결을 했는데도요, 만약에 저기 물통이 어? 끓어 넘친다 그러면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물을 불을 조금 조금 떼든가, 아니면은 저기에 온수통을 만들어 가지고 그냥 물, 큰 물통이 데펴지면서 뜨거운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이 여기로 들어가게 만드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저 라디에이터를 연결을 할 건데요. 자, 자 여기 보시면은요, 라디에이터가 밑에 있는 게 있고 위에, 위에 구멍이, 아래 위로 라디에이터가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곳인데요. 자, 밑에는 뜨거운 물이 들어가는 곳, 들어가는 곳, 그리고 쭉 해서 위에 보시면은 위에 쪽에는 나가는 물, 퇴수, 그리고 쭉 다시 연결돼 가지고 여기는 퇴수지만 여기는 입수 아니에요. 그죠? 뜨거운 물이 들어가는 곳 쭉 해서 여기 나가는 곳, 나가는 쪽으로 해가지고 이 엑셀, 뭐 엑셀 파이프도 되는데 어, 스텐 주름관이 있기 때문에 스텐 주름관에다가 연결을 했고요. 보시면은 일단 들어가는 쪽을 갖다가 연결을 할 건데요. 저기 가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면은 이렇게 너트 같은 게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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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같은 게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고무, 고무가, 고무가 있습니다. 고무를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자, 끼워서, 자, 여기 그냥 딱 거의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주고요. 링을 딱 붙여준 상태에서 그냥 조여만 주시면 됩니다. 조여만. 여기다가 속에다가 똑바로 넣어가지고 얘를 조여만 주시면 아주 간단한 거예요, 이거는. 됐어. 자, 라디에이터 쪽에서 들어가는 물, 퇴수되는 라인이 두 개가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한번 여기 보시면은요, 아, 요게, 아, 여기 보여드려. 자, 연결을 다 해놨고요. 여기는 어, 라디에이터로 들어가는 물, 그리고 여기는 나오는 물, 퇴수, 퇴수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 만약에, 그리고 여기가, 여, 여기 보일러에서 뜨거운 물, 차가운 물입니다. 이제 퇴수되는 물, 퇴수되는 물이 라디에이터 입수, 뜨거운 물 쪽입니다. 그 뜨거운 물 쪽, 라디에이터로 들어가는 쪽. 그리고 여기다가 하면은 라디에이터에서 한 바퀴 돌아서 빠져나오는 물. 그래서 퇴수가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아!
어허.
어쩔 수가 없어, 없어.
다 된 거야?
아, 연결은 다 됐어. 연결은 다 됐고. 으쌰. 자, 여기 보시면은, 아, 보일러 맨 꼭대기 부분에 에어 빼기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아, 물도 더 잘 끌어 넘치는 것 같고 순환이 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여기 공기 빼기 조절 장치를 갖다가 여기다가 용접을 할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공기 빼는 데를 갖다가 만들 건데요. 자, 공기 빼는 거는 뭐 얘를 그냥 딱 놓고 용접만 하면 되니까요. 뭐 구멍이 크든 뭐 저거에 맞추든 그런 게 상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육각 피스. 자, 요게 육각 피스입니다. 구멍 뚫기는 아주 좋습니다. 전동드릴하고 연결을 해서,
세게.
아, 이게 수직이 아니라 이게 뚫리겠어?
대각이네.
자, 이렇게 그냥 구멍 하나만 뚫었습니다. 구멍. 됐어. 아유, 됐어, 됐어. 되는 그만요. 자, 이렇게, 아, 뭐죠, 뭐, 이거 뭐라 그랬지? 아, 공기 빼는 것도 설치를 했습니다.
공기 빼는 다음에.
자, 끝났어요. 자, 이렇게 공기 빼는 것까지 다 설치를 했고, 자, 보일러를, 아, 저기 난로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래도 불을, 아, 어지간히 떼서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계속 너무 뜨겁게 떼면은 또 셀지도 몰라요. 자, 공기도, 여기서 공기도 이 차적으로 빼주고, 라디에이터에서도 빼주고, 라디에이터에서도 또 이 차적으로 열을 식혀주고, 물을 식혀주고요. 자, 일단 이 상태로다가 불을 떼보고 얼마나 넘치는지 한번 또 살펴봐야 되겠지. 그죠? 아, 어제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기 라디에이터 두 개를 달아놓고, 아, 여기다가 화목난로에다가 불을 떼면은요, 아, 여기 보충수 탱크로 넘치는 게 이제 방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했었는데, 생각을 했는데, 아, 역부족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제일 높은 곳에다가 이렇게 에어 빼는 거를 달아 놓았습니다. 달아 놓았는데 효과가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 보일러도 깔았고 저기 라디에이터도 해가지고 얘가 안 끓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막 사람들하고 얘기하다가 보면, 야, 좀 썰렁한 것 같다가 그러면 나무 좀 더 넣어라 그러면요, 여기 화력을 세게 하면은 이 화목난로가 너무 세가지고 여기가 금방 끓어버립니다. 그러면요 백 퍼센트 그냥 넘쳐버려요. 또 넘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은 그건 안 찍었고요. 아, 요런 식으로 하면은 화목난로에다가 난로를 화목난로 겸 보일러에다가 나무를 찔끔찔끔 떼면은 끓어 넘치지가 않는데, 불을 세게 나무를 많이 집어넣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막 백이십 도, 백삼십 도, 백사십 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여기에 물이 끓으면서 기포가 생겨가지고 물이, 물이 이렇게 갖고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압력에 의해서 꼭 뿌글뿌글 끓어갖고 이렇게 갖고 외래 그냥 보충수 탱크로 넘칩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생각을 한 게 있는데, 자, 여기는 찬물을,
어, 추워.
얘가 뭐지?
수란모터.
아, 순환모터를 통해서 찬물을 밀어 넣어주고 여기서 잡아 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난로에서 불이 화력이 세면은 물이 끓면서 기포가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기포가 생기는데 물을 밀어주지 잘 못해서 순환 속도가 느려서 이게 더 보충수 탱크로 넘치지 않나 싶어 갖고 일단 이 순환 모타를 뜨거운 물을 이번엔 빨아볼 겁니다. 그 빨아내면은 뭐 수증기가 있든, 아, 저 기포가 있든 뭐 어떻게 했든 그냥 막 잡아 당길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순환 모타를 순서를 한번 바꿔보고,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요 진짜 나무 보일러처럼 여기 온수 탱크를 찢어 놓고요, 볼탑을 달고 이 보충수 탱크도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이 순환 모타를 또 밑으로 내리면은 그 방법이 최후의 방법입니다. 최후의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성공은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아, 너무 번거로운 거를 혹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기 위해서 일단 요 순서를 한번 바꿔보고 한번 난로를 한번 떼볼게요. 그래도 보충수 탱크에 물이 끓어 넘치면은 여기 찢어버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요,
그럼 물을 거기다 보충해 주는 거야, 맨날? 저 통에다? 구멍, 구멍 뚫은 데다?
아, 여기다가 이거를 볼탑을 설치를 해가지고 수증기가 뜨거운 게 날아갈 거 아니야. 찔끔찔끔. 그러면 여기 수돗물이 연결돼 갖고 물이 자동으로다가 조금씩 조금씩 차는 거야. 그러면 아무것도 신경 쓸 게 없어.
그러면 거기다 또 호스를, 호스를 박아.
그렇지. 저기서 이렇게 해갖고 와, 이제 호스가 딱.
아, 하겠네. 여기 지금 무슨 난장판 맨날 너저분하게 그냥 아주.
아이, 아니 자기야, 이게 어, 시행착오 없이 그냥 확 되는 게 어딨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갖고 제일 좋은 방법을 찾아야지.
음, 너저분해서 어디 살겠네.
자, 일단 그러면 순환 모타를 어? 빨아내는 것, 미, 빨아내는 거하고 밀어 넣는 거랑 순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자. 빨리. 딱.
자, 이번에는 순환모타를 한번 바꿨으니까 뒤집은 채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요, 어, 보충수 탱크에다 물을 다 채웠고, 여기에 에어 빼는 데다가 열어보면은 물이 쫙 차갖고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순환모타를 돌리고, 여기 에어 다 빠져, 빠, 빠지나 빠지겠네. 응. 거의 에어도 다 빠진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아, 지금부터 불을 한번 다시 한번 떼보겠습니다. 아우, 지금 끌치지 마라. 아우, 짜증나 죽을 것 같아요, 뭐.
난 추워 죽을 것 같아 지금.
어, 아, 내가 이거 불 뗄 테니까 좀만 기다려.
더 추워 죽겠네.
자, 불을 떼고 끓는지 안 끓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고요. 아, 이번에도 불 화력을 세게 놨을 때 과연 보충수 탱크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넘치는지 안, 안 끓는지 한번, 아, 안 끓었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어.
음. 에휴, 순환 모타 위치를 바꿔서 되긴 뭘 개똥. 아, 여기가요, 물이, 아, 부글부글, 불이 화력이 세가지고, 이게, 아, 안되네. 찍어볼까? 아, 백 도가 넘어요. 백 도가 백이십 도. 자, 이러니까 물이 일로 안 넘칠 수가 있냐고요. 이거 어쩔 수 없이 넘치고, 순환모타를 바꾸든 말든 이거는 상관없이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이게 화력이 너무 세서 그런 것 같아요. 수증기가 차서, 아, 저기 물이 끓어서 그런 것 같지도 않고, 이게 뭐 잘못돼서 그런 것 같지도 않고, 화력이 너무 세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끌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째는 수밖에 없어요. 뭐 볼탑 달고. 아, 아, 자기야, 나 이것 때문에 반나절 까먹었어. 어, 볼탑만 지금 몇 개째인지 모르겠어. 아, 왜, 왜냐면은요, 요걸 갖다가 저기, 어, 물탱크에다가 이렇게 딱 용접을 시켜갖고 여기다 이만큼 찰랑찰랑하게 물을 받을 거예요. 야, 근데요, 볼탑이 이게 제일 조그만 건데, 이 성질나, 예? 공간이 나오냐고, 이게. 아, 그래갖고 이렇게 잘랐어요. 잘라갖고 최대한 짧게 했는데 환장한다.
근데 고정관념을 버렸어요. 왜 볼탑을 옆으로만 하냐? 이거 이렇게 하면 좋잖아. 아씨, 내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머리가, 머리가 벽, 어, 머리가 벽돌이면 수저기 고생한다고.
석두요. 석두. 석두.
아, 내 진짜.
벽돌이야.
야, 씨. 이거 이렇게 잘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여기를 줄이는 게 아니라 얘를 그냥 디귿자로다가 기역자로 꺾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일단, 아우, 바보, 바보. 아, 이것 때문에 반나절 까먹었어요, 반나절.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죽을 뻔했네, 진짜. 야, 제가 이거면 물끄적 충분하겠지, 뭐.
구멍을, 구멍을 뽕 뚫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뻥, 뻥 뚫긴 뚫어야 되는데, 귀찮잖아.
그래도 뭘 쓰다 보면 넓어져.
됐어, 됐어. 됐어. 야, 야, 이 구멍으로 물 들어갔다 놨다 충분해.
이군형도 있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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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조금 해. 아, 뭘 이런 거 조금만 거면 됐지. 뭘 자꾸 그냥 크게 뚫으라고 그래. 봐봐. 아, 이 정도면 됐어?
커야지.
아, 됐어?
응.
야, 두 개면 되겠지?
다 그렇게 뜨는 거 아니었어?
아유, 뭘 다 그렇게 뚫어. 이거 충분해. 하나만 더 뚫게. 에이. 아. 자, 요런 구녕 세 개면 충분해, 널널해. 아유, 그냥 구녕 좀 자꾸 뚫으라고 그러지 말어. 자, 여기다가, 아, 요걸 갖다 놓고, 이제 물이 여기로 들어갔다 나갔다 해게 할 거고요. 여기다가 볼탑을 자를 겁니다. 볼탑. 요렇게, 요런 식으로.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어, 안 세야 되는데. 응? 자기야. 야, 자기야 이렇게 똑똑 했는데, 어? 셀까?
저 후레쉬 비춰봐.
왜?
틈으로 빛 저기 빛, 빛 나오는지 보게.
아니, 그게 보이냐, 바보야.
보여.
자, 용접을 물이 새든 말든, 어, 떡을 칠해서 용접을 했으니까요. 자, 볼탑을 달아야 됩니다. 어디 쳐다보냐?
찍는 거야. 걱정하지 마.
오호, 예, 됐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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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우, 만들기 되게 힘드네. 아우, 뭐가 떨어져?
저 떨어져. 제대로 붙여. 아, 똑 떨어지는 거 아니야?
됐어. 자, 그리고 이거 봐.
맨날 어설프니까.
나 어설프지?
그렇지, 어설프지 맨날.
그렇지. 뭐 서방님을 그렇게 못 믿으니 뭐 일이 되겠어.
완벽하진 않아. 완벽하지 뭐. 밥도 안 먹여주는데 뭐, 뭘 믿겠어.
아. 어, 물을 연결하는 순간이, 야, 짠짜라짠 짠짜짜짠 짜라짠 짠짜라짠 짠짠짠짠.
뭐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뭐 노래를 불러.
야, 자기야, 잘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일단 한 가지, 어? 일은 끝났잖아. 아, 다 뜯어버릴 거, 진짜.
여기서 안 되면 다 뜯어버려.
자, 지금 연결한 거는요, 물호스예요, 물호스.
조잡스럽게.
자, 일반, 아, 물 호스에다 연결을 했고요. 일단 물, 아, 여기 물 세가지고 여기 튀는 거 아니야, 맞고. 아, 등질라. 아, 이게 뭐야, 이게, 이게 공간이 좁아서 그러는데, 일단 내가 물 틀을게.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보충수 탱크랑 연결되는 걸 갖다가 아예 다 떼어버렸습니다. 다 떼어버리고 다이렉트로다가 이제, 어,
이렇게.
다이렉트로다가 이 순환 모다를 갖다가 순환 펌프를, 아, 난로 보일러통 물통에다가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야, 이거 뭐, 뭐 이렇게 하니까는 뭐 얘가 이제 낭창낭창 할 것도 없어. 그냥 수도, 수도관에다 하니까 아주 딱 버티고 좋구만. 그쵸, 뭐.
응.
어? 마지막 라인을 연결을 하고 물을 한번 집어넣어 보자, 여보. 아, 참. 어렵게 산다, 진짜. 그치, 여보?
아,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나도. 불, 야, 내가,
불을 못 대잖아, 불을 지금.
내가 이렇게 한 게 불을 뻥뻥 떼려고 내가 이렇게 개조를 한 거거든, 여보. 어?
자, 됐어.
그럼 물 넘칠 일은 없어?
아, 그래야지.
여, 열로 넘치는, 넘치, 볼탑 있어도 열로 퍽 넘치는 거 아니야?
넘치는 게 아니라 이제 수증기로다가 날아가지.
그래요?
그럼, 자기야, 불 한번 내가 할게. 어딨어? 오라이! 와! 와! 오리지널 보일러다, 이게.
틀어놓고 게?
그럼. 야, 오리지널 보일러고. 이렇게. <laughs> 아유, 좋아. 물 다 들어갔어? 에어는 자동으로 빠져, 위로. 에어 빼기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꼬르륵 소리 나.
이제 아까 줄여놨어, 내가.
꼬르륵 소리 나.
어?
꼬르륵 소리. 들어가는 소리 난가 봐.
그, 그럼.
물 들어가는 소리.
그럼 들어가는 소리지.
에어는 자동으로 빠지네.
에어? 에어 자동으로 빠지지.
저기 빠졌어, 좀 아까. 뽀글뽀글.
아유, 계속 빠져, 이거 봐. 오호! 오호호!
아, 시끄러!
물 다 들어갔어.
<laughs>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난로 좀 떼지 그래, 이제. 이거 좀 원상복귀 해놓고.
야, 난로 원상복귀 해놓고. 자, 알았어.
저 또 빠졌어. 된장.
원상복귀 하자. 꺼. 야, 자기야, 이거 봐봐. 볼탑을 이용해서 자동 급수. 물이 부족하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요, 아, 물이 막 부글부글 끓어서 보충수 탱크로 올라갈 일도 없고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물이 끓으면은 수증기로다가 물이 날아가고, 또 물이 부족하면 볼탑을, 아유, 물이 이렇게 보충될 거야. 그치, 여보? 자, 과연 이번에는 성공을 했는지 불을 한번 떼보겠습니다. 불을 그냥 이빠이 막 때려놓고 막 뜨겁게 떼도 이게 부글부글 끓는 현상 없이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아, 그럼 성공이죠, 여보? 응. 자, 일단 불을 한번 지펴보겠습니다. 야, 자기야, 드디어 완성했어. 여보, 나 머리 짱이지.
짱.
자, 지금요, 아, 화목 난로에요. 불을 이빠이 떼가지고요, 최대 화력을 해놓고, 어, 불을 뗀 지가 한, 한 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지? 한 시간 정도 더 지났나?
어, 죽을 것 같아.
더 죽을 것 같은데요. 자, 완벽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어.
자, 얼마나 화목난로가 화력이 센지 불을 한번 꺼볼게요. 자, 불을 한번 꺼보면은요, 자, 드럼통이 새빨갛게 달궈졌죠.
응.
자, 그리고 어, 여기를 한번 와봐요. 뜨거우니까 살짝만 보이죠. 봐봐, 불.
어우.
어우, 어마어마하게 그냥 막 타고 있습니다. 어휴.
어우.
자,
어우.
그런데도 물이 넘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박수 여보. 아, 씨.
박수.
음, 짝짝짝.
끝났어.
자, 보시면은요, 아, 여기 위에다가 원래 보충수 탱크를 달았는데요. 자, 여기 볼탑을 이용을 해서 여기 물이 여기까지 찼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찼는데, 아, 지금 불이 너무 뜨거워서 물이 막 끓잖아요. 그러면은 보충수 탱크로다가 거품이 쫙쫙쫙쫙 올라가고 에어가 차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거품이 뿔꾹 하고 뿔꾹 하고 한번 빠집니다. 자, 그리고 어, 거품 빠진 거 봤지? 어? 자, 지금 불을 너무 세게 뗐더니, 아, 여기서 기포가 이제 물이 백 도가 너무 끓잖아요.
어우, 아우, 뜨거워서 못 가겠어, 가까이는.
그래서 기포가 생기니까 뿔꾹 하고 여기서 거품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에어가 그냥 자동으로 빠지고요. 보충수 탱크로다가 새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여기 아, 보시면은 여기 작업장에 보일러를 깔았는데요. 자, 온도가 몇 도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글씨 보여 이거? 자, 여기를 한번 찍어 볼게요. 삼십 도, 삼십육 도, 사십 도 이상이 올라갔죠. 야, 대, 여보 대단하지. 어? 아, 불을 한 시간이 아니라 여기서 일을 하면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떼잖아요. 그러면 바닥이 철철 끓습니다. 한 육십 도 가까이 올라가고요. 자, 여기 라디에이터, 라디에이터 두 개가 있죠. 자, 라디에이터 두 개는요, 한번 찍어 볼게요.
오십일, 사십.
오십일, 오십이. 자, 이렇게, 야, 라디에이터도 온도가 짝짝짝짝 말이 오십 도죠. 자, 실질적으로 만져보면 손 대지 못할 정도로 어, 뜨거워.
손은 되네.
어우, 이게 다요. 이게 최대한 참는 거고요. 다시 한번 해볼까? 일, 이, 아우! 자, 삼 초를 벗어나기 힘들고요. 자, 요런 라디에이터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뜨겁게 가열을 하잖아요. 그러면 삼 곱하기 육 농막 컨테이너는요, 펄펄 끓습니다. 삼십 도 이상, 어, 올라가게, 어, 뭐죠, 뭐?
그치.
기능이 된다? 파워가 된다? 힘이 된다? 또 열기가 된다.
아, 그렇다 쳐, 그렇다 쳐.
자, 일단 삼 곱하기 육 정도 되는, 어, 농막은요, 요 라디에이터 두 개만 해도요, 한겨울에도 삼십 도 가까이, 아니다, 삼십 도 이상 올라갑니다. 자, 자기야, 여기서 이제 영하 십 도, 이십 도 내려갈 때, 아씨, 추워 죽겠네, 이게 아니라, 어, 바닥이 뜨끈뜨끈하니, 어, 어, 진짜 뜨뜻해. 자, 다시 한번 재볼까요? 아까보다 좀 더 올라갔을지도 몰라. 삼십칠, 삼십오, 삼십육, 사십 도 이상 올라갔고요.
그러네.
자, 여기 보일러를 깔지 않은 곳에는 십일 도,
십일 도.
응, 십 도, 십오 도, 십 도. 자, 거의 삼십 도 이상이 차이가 납니다.
불, 불 쫓아다녀.
자, 한 시간을 떼서 삼십 도 온도가 차이가 났고요. 한 두 시간 떼고 세 시간 떼고 계속 떼잖아요. 그러면 사십 도, 오십 도 가까이 차이가 벌어집니다. 아,
아우, 더워. 아우.
아, 그리고요, 제가 제일 진짜 기분이 좋은 거는 불을 아무리 많이 떼도 끓어 넘치지 않는다.
나 뜨거워서 거기까지 못 가겠다.
대성공을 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참고로 순환모터 바꿨어요. 아, 진짜 이걸 갖다 계속 테스트를 했는데 어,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밸브, 저기 너트를 풀어갖고 딱 보니까요, 물이 안 나가요. 잘 찔찔찔찔. 그래서 약간 센 순환모터로도 바꿨고, 또 여기 볼탑을 이용을 해서 화목 보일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똑같이 했더니요, 물이 끓어 넘치지도 않고, 어? 물이 너무 불을 많이 떼서 끓는다 그러면 이렇게 거품이 하나씩 뿔꾹 하고 빠집니다. 자, 이거 아씨,
어, 끝났어, 이제.
아, 끝났어. 아, 나 이거 오늘 완성 못하면은 내일 또 해야 돼?
아우. 집에 안 갈랬네.
집에 안 가야 돼? 아, 머릿속이 너무 망감이 교차인데요. 오늘 집에 가서 편안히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